네, 로보스타 종목번호 090360입니다. 일단은 이 종목은 여기가 매수 단가죠. 그래서 요거는 건들지 않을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필요 없는 거 끌어올릴게요. 88050 75624 75624 업데이트 하면서 좀 볼게요. 63060 63060 50634 50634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크게 무리 없이 대응할 수 있다. 그리고 신고가랑 저항대를 하나 더 잡아드릴래야 잡아드릴 수가 없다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세요.